갑자기 틱톡.
레미는 내가 봤을 때 틱톡을 하려고 핸드폰을 산 것 같아.
아니, 그거 갑자기 왜 꺼져? <laughs> 아니, 알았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이쁘다. <laughs> 이쁘다. 우와.
예전에 함께 듣던 노래.
어, 또 시작, 시작됐다. 와, 재밌다. 와, 이쁘다.
어디 있어요?
어.
<laughs> 어디 있어요?
왜 저래? 우리 언니. 아, 놀라.
돌아와!
도대체, 도대체 누구길래. 아, 또 시작.
오겐키 데스까?
아,
와타시 겐키 데스!
어, 어떡해.
이거 꽂으면 연기해야 돼요. <laughs> 자, 메이 씨의 연기 보겠습니다.
거기 싫다.
<laughs>
어머, 어머, 누구시지? 어머, 누구시지? 왜, 아, 왜 안 해?
아, 저도 안 꽂아가지고요.
하나밖에 없구나.
<laughs> 누구시지? 뭘 자꾸 누구시지래. 잘 알면서. 여러분 들렸어요 혹시? 저의, 저의 외침이 들렸나요? 또 시작이다. <laughs> 메이가 제일 많이 한 말이 또 시작이다.
또 시작이다.
응, 액션 연기. Come on, come on.
나 왜 하고, 이거 꽃, 이거 꽃이 알았는데, 이거 꽃이 알았는데 왜 하는 거야?
이거 뭔지 알지? 이거 뭔지 알지? 나 일로. 하나, 둘, 셋! 다시 마, 다시 마.
아, 나 이거 꽃이 나는데 왜 하는 거야? 어이없어. 안 꽂아. 이제 꽂지 마. 이제 꽂지 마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꽂지 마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! <laughs> 바보 연기. 너무 좋은데.
빼야겠어. <laughs> 굉장히 시선을 느끼는데, 음.
왜 빼세요?
<laughs> 어, 어, 차리세요.
클림트, 당신만을 사랑해요.
어. 네, 햄, 햄미가 등장하셨습니다.
백신 부작용이라고요?
가버릴까?
이상해도 좋아요.
아니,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마요, 여러분. 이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.
그거 꼭, 그거 꽂으니까 그렇지.
이상하지 않아.
<laughs>
나는 정상이라고!
빼실게요.
끄!
이거 빼실게요. 심각한 부작용이래잖아요, 룰렛이.
<laughs> 그만 꽂으래. 룰렛이 멈추라면 멈추겠어.
제가 압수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메이아이 지원유.
메이 아이